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여름 산행을 하고 내려올 때 계곡만큼 반가운 게 없죠. 물론 계곡이 없는 산은 거의 없고요. 또 좋은 계곡들은 많은데요. 오늘은 도봉산 수락산에 있는 아주 특별한 계곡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수락산입니다. 지하철 4호선 당고개역에서 1-8번 또는 2호선 강변역이나 의정부터미널에서 1-1번 버스를 타고 고산동 빼벌 정류장에서 내립니다. 농협 건물 옆에 있는 한지백화점 앞을 지나면 소풍길 안내 표지판이 있고요. 오른쪽 철문으로 들어가는 등로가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15분 정도 걸어가면 산불 감시초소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왼쪽 정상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2, 3분 정도만 가면 바로 계곡을 만나는데요. 이것부터 등로를 따라 가거나 계곡을 따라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10분 정도 올라가면 이런 다리와 사기막 고개로 올라가는 이정표가 있습니다. 참고로 다리 오른쪽으로는 거문돌 계곡으로 이어지는데요. 이 왼쪽 천문 계곡보다는 수량이 적은 편입니다. 이곳에서 왼쪽 계곡으로 들어갑니다. 5분 정도 올라가면 천문폭포가 있습니다. 아주 특이한 모습이죠? 이 앞쪽에 쉴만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고산동 버스 정류장에서 30분, 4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고요. 또 계곡까지 큰 경사도가 없는 길이라서 누구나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만 다녀오시는 것도 좋고요. 이곳에서 능선에 오른 다음에 성인사 계곡이나 정상 지나서 백운계곡으로 하산하는 것도 좋고요. 또 다른 들머리에서 산행을 시작한 다음에 정상에 오른 후에 홈통바위를 지나 있는 성인사 갈림길에서 흑석초소 방향으로 하산하면서 이 천문폭포에서 땀을 식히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봉산입니다. 도봉산역에서 탐방센터까지는 천천히 15분 정도 걸립니다. 광륜사 뒤쪽 도봉분수 앞에서 왼쪽 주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이곳에서 5분 정도 진행하면 녹야원 갈림길이 있고요. 계속 직진해서 도봉서원을 지나면 바로 서원교를 만나는데요. 왼쪽 구봉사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이제부터 계곡길에 접어들게 돼요. 도봉산은 국립공원이라서 계곡 대부분은 출입이 금지되는데요. 이곳부터는 여름 2달 정도 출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조금 오르다 보면 삼거리교가 나오는데요. 다리를 건너지 않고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이렇게 서원교에서 계곡을 따라 30분쯤 오르면 승락사를 지나고요. 바로 우이암 갈림길이 있어요. 이곳에서 우이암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이곳부터 문사동 계곡인데요. 계곡을 따라서 5분 정도 올라가면 최고의 지점 문사동 바위가 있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조금 쉬다가 5분 정도 올라가면 용어천 계곡 이정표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용어천 계곡이고요. 직진하면 거북샘, 거북골 방향입니다. 용어천 암장 앞쪽에 용어천 계곡이 있습니다. 이 계곡은 물놀이 할 만큼 넓지는 않은데요. 조금 깊은 곳도 있어요. 이렇게 계곡을 즐기다가 그냥 내려가거나 아니면 능선까지 올랐다가 오른쪽 정상으로 갈 수도 있고요. 또 왼쪽 우이암 쪽으로 20분 정도 가다 보면 이렇게 관음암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곳으로 30분쯤 내려가면 거북바위가 있고요. 바위 안쪽에 거북샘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물이 문사동 계곡 도봉천과 합류하고요. 중랑천을 지나서 결국에는 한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거북바위에서 600m쯤 내려와서 용어천 계곡과 합류하는 지점까지 거북골이 이어지는데요. 이 거북골도 폭이 좀 좁아서 쉴만한 장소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조금 더 내려가면 용어천 계곡 갈림길과 합류하게 되고요. 다시 문사동 계곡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수락산 천문폭포와 함께 도봉산 문사동 계곡과 용어천 계곡을 함께 돌아봤습니다. 요즘 어느 곳이든 휴가철에는 꽤 복잡합니다. 무조건 일찍 가야 하는데요. 평일이라면 10시 이전, 주말이라면 8시 이전에 가야 좀 한가롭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엔 이렇게 다양하게 여가를 즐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로 지키고 배려하는 에티켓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물소리, 새소리도 이렇게 좋은데 너무 시끄럽게 음악을 틀어놓는 분들도 있고요. 그야말로 만찬을 하듯이 술과 고기부터 각종 음식들을 정말 바리바리 싸들고 오는 분들도 있던데요. 그런 분들이 머물다 가는 곳에는 대부분 흔적이 남게 되더라고요.
이런 곳을 배불리 식사하는 장소로 생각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음악은 조용하게 혼자 들으시고 식사는 식당에서 하시고요. 계곡에서는 간단하게 간식 정도 드시면서 좋은 휴식 장소로 이용하는 것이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계곡을 우리 스스로가 잘 이용해야 깨끗한 상태로 후대에게 물려줄 수 있으니까요. 자, 금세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올 여름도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